왜 늦었어? 해명이. 언제까지 하나 보자. 뚜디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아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잘한다.
원래 이쪽 계통이 좀 그래.
이쪽 계통이 어느 계통이죠?
<laughs> 마인크래프트 계통이 있어요. 아, 나나양님이랑 지금 며칠째 노는지 모르겠네요.
아, 안 오실라나 본데 둘이 하죠.
누구 안 와?
<laughs> 몰라? 아직 아니라는 거 아닐까?
우연히 너를 보았지.
근데 뿡아, 우리 둘이 그냥 게임할 거면 굳이 날짜 안 정해도 되지 않았니?
응?
밥 먹고 맨날 뿡이랑 게임하는 거 같은데 뭘 이렇게 미룬 거야?
야, 그냥 뭐 배그야. 롤체나 하자.
이럴 거면 그냥 롤체나 하자.
나 배그 껐어.
그럼 야, 근데 오늘 그 뭐지, 이노 아저씨 왔을 때 아니라고 배그 한다고 <laughs> 그랬는데.
그럼 카테고리 그 배그 신모드랑 하고 롤체 하자.
그럼 템템버린 불러.
<laughs>
아니, 오늘 원래 진짜로 셋이서 게임하기로 했는데 배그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럴 수 있지.
어? 나타났는데?
왔어? 남봉이?
어.
아, 그래? 그럼 다시 배그로 갈까? <laughs> 어떻게?
<laughs>
아니 여보세요. 아니 통화를 거시던가 말을 걸어야지.
아, 나나양 안 했어?
아니 너네끼리 왜 여기서 따로 단톡방 파놓고 왜 방송에서 뭐라 하고 있냐고 이 자식들아.
아, 단톡방이라뇨.
나나양
너네 그냥 롤체 가고 싶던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확실해?
남봉님이랑 놀려고 했죠.
나번 기다렸지.
맞아?
난 안 온 줄 알고.
응응.
아니 내가 안 올 리가 없잖아. 나 10시 50분부터 대기하고 있었어 나는.
난 9시 50분.
난 8시 50분.
구라치지 마 이것들아.
<laughs>
뭐야 이게 배그야?
배그가 많이 변했어.
남봉님 저희 진짜 파티 짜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.
나 아까 방송으로 봤어.
너무 없어. <laughs> 그거 왜 안 들어오고 있어?
<laughs>
아니 어딘지 알아야 가지. 나 왜 초대 안 하지? 이 생각하고 있었지 이 자식들아.
아, 남봉이 인싸네. 우리는 저기 모이면 바로 여기로 모이는데 방이 맞나봐.
아 그래? 어.
아, 디코방이 많아서.
응응응.
인사시. 다몽 이제 배그 할 줄 알아?
네.
아하이 나나양 우리 그때 그 시절 잊었어 벌써?
우리 배그 했었나?
아이 그럼 2년 전에.
아, 2년 전 랜스대. 아니, 되게 못하더라고, 그때도.
나나양 너라서 죽어준 거지.
그때부터 2년 동안 빌드업을 해가지고 그때 죽어주고.
당연하지 당연하지.
야, 너 옷은 왜 이래?
왜? 이게 무려 2년 전 패션이야.
되게
2년 전 패션.
뭔가 <laughs> 매끈하다. 아무튼 저희 오늘 뭐 컨셉 시작해야 되나요?
무슨 소리야. 나 이미 몰입 중이야.
<laughs> 야, 몰입 중이라는데 내 앞에 있는데 뭐냐 이거?
이래서 마크 한 애들.
아 잠깐만, 잠깐만. 헷갈렸다. 아, 여기 귀여운 토끼가 한 마리 있네. 아, 이게 나.
아?
아, 아침부터 저런 말이 나오는구나.
아 당연하지.
뿡아, 이거 입어.
아 왜 나한테 안 주는데? 나도 네 온기 좀 느껴보자.
아!
아, 짜증난다.
나나양의 우리 어디가? 언제 내릴지 말해줘. 나 베린이 상태임. 발언이 위험하다고? 혹시 여러분들 방방바 안 드시는 거 아니죠?
가불기 오지게 걸고 시작하네.
<laughs>
과몰입이 있겠어.
뿡이랑 같은 건물이네?
넌, 싸가지 없게?
나나양 같은 집에 사네 우리.
싸가지가 없네. 나나양.
아니다.
아니, 싸가지가 없다니 남봉님.
아, 나도 모르게. 아, 순간 나 몰입 중에서 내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같은 집에 산다 생각해봐. 얼마나 싸가지없어. 그치?
그렇긴 한데
방방바, 방방바. 여기 우리 나양이 줄 데킹 먹었다.
나 두 개 필요해, 두 개. 두 개 아니면 갖고 오지 마.
두 개 있지, 당연히.
이게 누구 내리는 거 못 봤지?
못 봤어. 근데 조심해야 돼.
못 봤어.
우리 뿡 조심해.
응, 오빠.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거죠 이거?
이거, 아, 항상, 그냥 그때그때 귀여운 애를 노린다.
아, 멀티 포지션, 멀티 포지션. 그치. 뭐 필요한 거 있는 사람 있어?
나 너.
어,
아, 정신 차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저기요. 보면 잘해준다더니 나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잠깐만, 잠깐만,
도구였어?
어,
둘이 연애하려고 나
잠깐만.
정신 차려.
정신 안 차려! 나나양 어딨어?
응, 아찔해.
여기 중간에 가방 찾아야 돼.
나나양 이거 받아.
가방도.
자, 왜 템이 안 먹어지지? <laughs> 이상하다.
아, 내가 다 먹어야겠다.
나나양 약간 그런 스타일이구나?
어떤 스타일?
너의 연애 방식 파악했어. 나나양은 배그 잘하는 남자 좋아하잖아.
바뀌었어, 요즘 취향. 요즘 롤체 잘하는 남자야.
아, 그럼 나네? 나 플레 1.
나 약간 나랑 비등비등한 남자 좋은 것 같아.
나 플레 3. 맞아, 나나양이랑 한 단계 가까워지려고 강등해버렸잖아.
저기 사람 있다. 나나양 오빠만 믿어.
그래. 잘생기면 오빠야 원래. 여기도 있다.
여기 사람, 바로 앞에 사람이야. <laughs> 우리 이거 뭐냐.
아니, 근데 여기서 총을 쏘는 판단이 아주 잘못됐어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님들.
너 지금 우리 애기한테 뭐라는 거야?
아, 나였어?
아, 당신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, 남봉.
나 안 쌌어. 미안해. 나 안 쌌어. 우리 애기가 에미사 쓴 게 문제야?
<laughs> 나 지금 나한테 지금 에미사 샀다 뭐라고 하는 거야, 남봉아?
어?
지금 약간 말투가.
무슨 소리야. 그럴 리가 없잖아.
나나양한테 약간 책임을.
아, 그렇구나.
아니 누가 뭐라 하더라. 나 도구인가?
<laughs>
둘이 요즘 롤체하느라 좀 약간 정 좀 붙었나 보다?
우리 일주일 중에 일주일을 붙어있는 사이야. <laughs>
그랬구나.
우린
에란겔이다. 근데 에란겔이지 원래.
맞지? 근본이지.
나나양님은 에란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에란겔 해야 좀 약간
저희 나나양님은요, 사녹이나 아까 했던 카라킨 좋아한다고요.
우리 아닌데? 나 우리 애기한테 여기서 죽었는데? 나 정확히 위치도 기억 안 나, 나나야?
어디야? 우리 어디였지?
3번 핑이다?
<laughs> 아, 맞네. 맞네, 맞네.
저 위치 기억해?
우리가 여기 먹고 있고 너네 여기로 들어왔지.
어, 맞아.
너네 나 모르는 얘기해.
<laughs> 우리 2년 전 추억이야.
나 뚝배기 깬추.
그럼 저희 3번 핑 갈까요? 님들의 추억이 가득한?
저기 하나씩 먹을까요?
님들의 추억이 가득한 곳으로 가시죠.
난 저기 가서 나나양의 온기 좀 느낄래.
원래 그 추억은 다 고정되는 거예요.
무슨 소리야. 우리 그때 뜨거웠다고.
그러면
나나양이 나한테 관심을 안 줬지만 나쁜 기집.
그저 적이었을 뿐. 지나가는 적 1이었을 뿐.
그래서 도구였나?
아, 여기 두 명이라 하면 그냥 행복하네.
저 거짓말이다. 저래놓고 김두띠랑 할 때 제일 행복하다 한다.
그래놓고 또 제일 행복해 보이더라.
이 같은
나쁜 기집.
나 오늘 마지막에 버려지는 게 오늘 칼빵 컨셉이야? 둘이 <laughs> 이어지고.
무슨 소리야. 그럼 나도 그 양아지 다 연막인 거 알지?
김뚜띠, 그거 다 연막인 거 알지? 몰라.
나나양님.
무슨 소리야.
예.
또 그래놓고 김두띠 앞에서는 다 연망이라고도 그러실 거고.
아이, 아니.
한두 번 보는 줄 알아요 그거? 저 이번에도 저기 남봉이랑 우관할 때 저한테 비즈니스라고 저거 해놓고.
근데 그건 사실 같더라.
그거는 방송을 한 거지, 뿡아. 알지? 방송을 해야 될 땐 방송을 해야
평생
아, 근데
되는
방송만 하세요.
방방바가 되긴 해야 돼. 그래야 나처럼 완벽한 불륜 커플이 되지.
미쳤.
네, 내가 봤을 때 근데 남봉 컨셉이 남봉 남봉뿐이야?
서로서로의
그 어느 우결 가서 다 NTR 하던데?
아, 아니야, 아니야. NTR이라니. 나는 그냥, 야,
코신님 우결할 때 신효상한테 가갖고 너.
아, 진짜?
미안한데 그거는 코신님이 NTR 하려고 노력한 거야.
인간 아니야? 자기가 NTR을 당하려고 노력했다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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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그러니까 그 내 여자들이야 다.
나나양 봤지?
약간 저놈 자식 글러먹었는데.
나나양.
말해봐.
네가 할 소리야?
아니. <laughs>
말해봐.
나는 달라. 다른 여자의 남자는 안 건드린다니까? 그지, 뿡아? 대답.
네. 아! 맞아요.
<laughs> 오늘 딱 확실히 정하자.
맞아, 확실히 정하자.
치킨 먹여주는 사람을 정실 남편으로서
몇 명까지 둬도 되는데?
계좌.
오늘
나나양한테 어떻게 저런 쌍욕을 날리지?
김돌복 이후로 처음이야.
너 약간 이런 취향 아니었어.
난 약간 다정한 남자를 좋아하는데. 아, 모르네.
우리 애기
나나양 오늘 뭐 먹었어?
오늘 김치찌개.
맛있는 거 먹었네? 내가 요리해줄게 다음에.
김치찌개 잘 만들어?
아이 그럼 나 요리 잘해.
어머, 뿡이는?
평생 아침마다 커피 배달시켜 먹게 해주고 다 배달 음식으로 채워줄게.
우리 애기 그렇게 되지 않냐?
나 돼지라고 표현한 적 없어.
남봉아. <laughs> 남봉아.
어허.
남봉아, 아무도 돼지라는 단어는 오늘 안 꺼낸 것 같아.
내 안에 또 다른 나가 <laughs> 미안. 나 왔어.
너가 그리워서 여기로 왔어. 여기 기억나? 남봉? 어?
당연하지.
남봉이가 여기쯤에서 죽었어.
너.
어떻게 죽였어?
빠빠. 어디 있어, 친구? 한 명 어디 있어? 한 명.
근데 우리 어디로 가?
아니, 차고집 먹자 가운데. 원래 에란겔은 저기 차고집 먹는 게 최고야. 나는 바로 판단 봐.
그럼.
서클 정중앙에 차고집 먹으려는 판단.
있다, 사람 있다. 아!
안 돼! 우리 애기 죽이지 마! 아! 나랑 살릴 수 있어? 살릴 수 있어?
내 뒤에 차를 세우면 살릴 수 있어.
뭐야? 뭐야? 어디서 뭐야? 무슨 일이? 어라라?
아직 신고 좀 하고요.
당연하지.
저 죽인 사람. 남봉.
<laughs> 아니 오해야.
<laughs> 저 고의적인 팀킬.
아니 굉장히 팀 킬 아니었어. 아니 난 널 살리러 갔는데 왜 내가 죽였지? 이상하다.
우리 팀 3kill인데 남봉이 혼자 3kill이네. 개쩐다.
2년간 복수의 칼을 갈고 닦았다. 드디어 복수했다.
와, 2년 빌드 미쳤네.
빌더 미쳤네.